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안녕하세요.
우 두잇입니다.
김.
<laughs> 되게 어색한 인트로다. 그지?
아이돌이야?
어.
어.
우
김.
뭐야?
다시. <laughs> 김.
<laughs> 우 아니 아니 다시 다시. 하나, 둘, 셋.
둘, 셋.
우 두잇입니다.
김.
멜버른의 유령 도시 도클랜드에 <laughs> 와가지고 산책을 하는 겸 업데이트와 근황 토크, 아무도 묻지 않았던 Q and A, <laughs> 구독자들은 전혀 궁금하지 않는 큐 앤 에이를 한번 해볼까 해요.
음. 음.
구조조정 어, 당했던 영상을 몇 달 전에 올렸고 그 영상이 이제 무려 삼만 뷰가 되었어요.
음.
진짜 저희가 영상 올린 거 중에 제일 높은 뷰를 가진 영상이기도 한데 그 뒤로 이제 물론 가족들하고 지인들은 이것저것 질문들을 해왔는데 이 질문과 대답을 구독자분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도 한번 스-, 설명하고 하면 어떨까라는 마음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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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산책은 핑계구나.
산책은 핑계고, 갑자기 핑계고 됐구나.
아.
유재석이야?
예민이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할 텐데 그 전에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네.
질문들을 제가 직접 준비했어요.
네네.
김예민이 군이 이제 읽어줄 겁니다. 제가 영어로 준비했는데 이제 번역을 해주세요.
음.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got made redundant? 구-, 구조조정 당한 지가 지금 어느 정도 됐지?
이제 사 개월 넘었어요. <laughs> 벌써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지만 시간 진짜 빠르다.
시간 빠르다.
이제 크리스마스, 곧 크리스마스다. 곧 있으면 새해보다 크리스마스에 더 가깝지 이제는.
<laughs> 진짜야? 어, 어, 그렇게 생각하는구나. 어, 어, 연말에 가깝구나.
음, 그치.
음.
네.
그동안 무슨 일이 있었죠?
제가 정리해고를 당했을 때 당시에는 이제 브레이크를 가지자, 좀 자유 시간을 좀 갖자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.
음.
이제 삼 개월을 딱 쉬자라는 생각을 했어요. 삼 개월 쉬고 이제 일을 찾아보자.
음.
그래서 그 중간에 뭐 예민이랑 같이 짧은 여행도 갔었고 데일스퍼드도 갔었고 그리고 몇 주 동안 뉴질랜드도 갔다 왔어요.
음. 음.
그리고 난 다음에 시간이 그냥 훌쩍 간 것 같아.
음.
자기 개발 같은 걸 하고 싶었는데도 뭐 이렇게 딱히 그런 거는 없었는 것 같고 좀 그냥 친구들 좀 많이 만나고 그랬던 것 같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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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들이 이제 일을 잃으면 자연스럽게 이제 따라오는 생각이 어, 그러면 너 일을 구하고 있어?
맞아.
라는 궁금증이 가장, 어, 들 것 같아.
음. 음.
혹시 일을 구하고 있습니까?
짧게 말하자면 네, 일을 구하고 있습니다. 저도 생계가 필요하고 살아가야 되니까 금전적으로 한계도 있고 하니까 제가 정리해고를 딱 당했을 때 두 번 정도 저한테 따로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.
음, 음, 음,
헤드헌팅을 당했, 당했다고 해야 되나?
음,
네, 그래서 하나는 좀 나쁘지 않게 진행이 되어 갔지만 제가 그냥 중간에 거절을 해버렸고요.
음, 음,
결론적으로 그 회사와 내가 문화적으로 좀 안 맞았다라고 생각하지.
음,
그 기회가 좀 되게 좋은 기회였고, 어, 좀 대기업 거기서 이제 그 거기 에이치알 인사팀이 연락이 와서 이제 인터뷰 몇 단계도 하고 매니저들도 저를 되게 좋아했고 그 피드백이 그렇게 왔었어요.
음,
근데 결국 저랑은 좀 문화적으로 어, 안 좋았던 거는 제, 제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이게 시간적으로 그 리스펙 하는 건데 그러지 않고 뭐 내가 인터뷰 할 때마다 인사팀도 그렇고 매니저도 그렇고 다른 팀 그런 분들도 그렇고 오 분에서 십오 분은 막 늦는 거야.
음, 음.
이 사람들은 이게 리스펙를 안 해주는구나. 만약 내가 늦었으면 이제 그 사람들은 과연 나를 어, 뽑았을까?
뽑았을까?
그런 생각도 들고, 만약에 그게 클라이언트였다면 그게 이렇게 허용이 될까? 뭐 바로 말을 하더라고요. 문화적으로 오버타임이 자주 있다.
음,
그거는 노멀이다. <laughs> 뭐 당연히 저도 오버타임을 많이 해봤고 한데 그거를 처음부터 그렇게 말해주는 거는 뭐 너가 들어올 거면 들어와라 이런 거니까 내가 바보같이 그걸 알고 들어갔는데 후회하고 싶지도 않고 이것보다 다른 기회가 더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다라는 좀 자신감도 있었어.
음, 음, 음. 그게 첫 번째라서 이제 또 그랬던 것도 있었겠지?
그렇지.
음,
왜냐하면 사실 말해서 그 상황이 내가 정리해고 통보를 받고 바로 연락이 온 데였어.
음,
그래서 나는 뭔가 이렇게 되게 자신만만. <laughs> 어, 나는 아무것도 안 해도 기회가 오는구나. 좀 거만했던 어, 그게 한 사 개월 전이었거든요.
음, 음,
그리고 난 다음에 또 다른 어, recruiter가 내 번호를 어떻게 알아가지고 어, 나한테 전화를 해서 이런 기회가 있는데, 근데 결국에 그건 흐지부지하게 끝났어.
음,
그 거기는 어떻게 보면 문화적으로 안 맞는 게 그 회사가 recruiter를 고용해서 recruiter 통해서 이제 직원들을 뽑는 거였는데 내 씨브이를 갖다 줬는데 그 사람들이 연락이 없었대.
음,
뭐 당연히 no였으면 바로 연락을 줘야 되는데 거기서 막 한 이 주 돼도 연락이 없는 거야.
음, 음, 음,
그래서 결국 그건 이제 흐지부지하게 이제 끝냈고, 그 다음에는 내가 이제 다른 데 apply 해보고 좀 reject도 다 당해보고
음, 음. 이메일을 reject하는 것도 있구나.
씨브이 통과 안 한 적도 되게 많았어.
솔직히 말하면 진짜 열 개 넘은 것 같아.
음,
원래는 내 직업이 조금 매니저급이었으니까 나는 이제는 매니저급 아닌 그냥 그냥 직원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밑에 단계 직원으로 apply 하면 거기서는 이렇게 안 받아주는 그런 부분도 있지.
음,
왜냐하면 이런 사람이 왜 이거를 apply 해?
음, 음,
좀 안 맞는 그 수준도 있을 거긴 해.
음, 부담스럽게 생각하나?
뭐 다 그치.
음,
그냥 직원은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희망?
음,
그런 기대를 보고 뽑는 건데 이 사람은 벌써 여기까지 갔는데 이 일을 하면 음, 지루해서 막 빨리 다른 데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도 할 거야.
음, 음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뭐 할 건지?
음, 더 apply 해봐야지.
음,
아직까지 그런 생각이 있어. 어, 나는 스타트업을 들어가고 싶은지 아니면 대기업을 들어가고 싶은지의 그런 갈등?
음, 음, 음,
왜냐하면 좀 그 둘 다 일을 해봤으니까 장단점을 보는 거지.
음. 예민이가 생각하는 장단점이 뭐야?
근데 얘를 어, 대기업은 당연히 이제 큰 데니까 더 지원 support 더 잘해줄 수도 있고 좀 stable하다.
대기업의 장단점? 음, 음,
그나마 stable하고 솔직히 work life balance가 은근히 나쁘지 않다.
음,
스타트업에 대한 장, 장점은 내가 뭘 조금이라도 해도 그 임팩트는 크, 크다.
음,
그래서 나의 그 가치가 더 이렇게 부풀어질 수 있다.
음. 내가 좀 더 빛날 수 있는 곳은 스타트업이지.
어, 그치.
그렇지?
어, 조금 더 valuable 할 수 있다.
음, 음, 음,
그리고 조금 더 빨리 배울 수 있다.
음,
모든 면에서 나는 이제 봐야 되는 상황이니까.
음,
어, 내가 예전에 일했던 회사들 몇, 몇 개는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서 조금 이렇게 올라갔는데 거기서는 진짜 배울 게 많고 사람들 그러잖아요.
음, 음,
뭐 우리 우리 회사는 가족처럼 지낸다. 근데 그걸 확실히 느꼈던 회사도 있고 이, 이 직전 회사가 그랬 그래 그렇게 시작했었고 그래서 그렇게 보면 이제 나의 기대치와 내 눈도 되게 높아지는 거지.
음, 음, 음,
회사 보는 눈도.
음.
왜냐면 나는 그걸 겪어봤으니까 어, 나는 그게 얼마나 좋고 소중한지 아니까.
겪어왔으니까, 어, 음,
최근에 내가 이렇게 몇 번 전화, 전화 통화로 뭐 인터뷰하거나 했을 때 대기업들은 좀 정이 없을 때가 있었어. <laughs> 예를 들면 이제 전화 받잖아?
음. 예를 들면? 음,
그러면 그래도 호주랑 뉴질랜드 권에서는 문화적으로 How are you?부터 시작해서 small talk로 시작해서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이 많은데 거기는 그냥 it's like we don't have time for small talk.
음, 음,
<laughs> 그냥 바로 들어가.
음.
왜, 왜 지원했어?
단도직입적으로.
부터 막 물어보고 뭔가 이렇게 아, 아, 좀 정이 없구나라는 생각이 해.
어,
나는 그 또한 그 회사에 대한 문화를
보여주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.
그치. 어.
그 회사 들어가면 똑같이 일해야 되는 거지.
그치.
어,
그 난 그, 그렇게 하면 나는 뭐 인사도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나는 그냥 이렇게 <laughs> like shut up and do your work 이런 거지.
어, 어.
<laughs> 어, You're just a number.
자기 이름을 지우고 원, 원 기어로 <laughs> 넘버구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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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're just a number.
사백오십육 번
<laughs> I played this game before.
Before 하는 거구나.
전 이 게임을 해봤어요. <laughs> 완전. 대기업은 이제 you're just a number고 스타트업은 이제 좀 할 거 많으면 이제 생각할 게 더 많고 은근히 work-life balance가 그렇게 없을 수도 있다.
음,
왜냐하면 직원들도 많이 많이 없으니까 한 명이 여러 role을 해야 되니까.
음, 어, 음.
어, 어,
근데 되게 놀랬던 건 뭐 우리 친구 중에 한 명인데 되게 괜찮은 회사를 다니면서도 계속해서 꾸준히 다른 곳에 apply해서 인터뷰를 보더라고요.
어, 어, 맞아. 어, 맞아.
어, 어, 나 좀 대단하다고 생각했어.
그거 대단한 것 같아. 어,
어? 안정적인 삶에 안주하지 않고 그 comfort zone을 벗어나기 위해서 계속해서 발전하는구나.
맞아. 맞아.
어.
어, 응, 응.
그런 친구가 있었어, 그지? 어.
응, 있어.
있어, <laughs> 있어. 누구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좀 대단한 친구, <laughs> 좀 대단한 친구인 것 같아.
<laughs> 어, 어, 어. You know who you are. 네.
어. 지금 이 시점에서 이제 많은 생각이 들 텐데, 아, 이거 하고 싶다 하는 그런 것들이 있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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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지난 삼, 사 개월 동안 하고 싶었는데 나의 추진력 부족으로 못했던 것들이 있는데 이렇게 최근에 생각한 게 아, 영어만 배워서 나는 돋보이지 않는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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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왜냐하면 한국 사람들은 막 시- 해외 안 살아도 영어 엄청 잘하고 기본적으로 다 하잖아.
음, 음,
조금 더 돋보이고 싶다 해가지고 언어를 배우고 싶은데 이제 중국어를 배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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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국어.
어, 그래 내가 이제 고등학교 때 중국어를 꽤 배웠었고 basic은 했는데 언어는 확실히 안 하니까 그거 다 잃어 이렇게 잊어먹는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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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언어는 습관이지.
그치. 그래서 아, 중국어를 다시 배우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클래스를 한번 들어볼까 뭐 그런 생각까지 하긴 했었어.
음,
어. 혹시 중국어 배우는 분들 있으면 좀 팁 주세요.
<laughs>
<laughs> 내가 만약에 이제 apply, job apply 하고 이러면 조금 더 기술적인 그런 스킬들이 원하는 거야.
음, 음,
analytical한 그런 거를 조금 스스로 배- 더 배워볼까?
음,
내가 이제 아이티 컨설팅 쪽에서 한 십 년 가까이 일을 했는데 좀 기술적인 부분들은 진짜 basic knowledge여서 조금 한 단계 up해서 좀 나를 스스로 더 어필할 수 있게끔 하는 게, 왜냐하면 예- 요새는 진짜 데이터가 엄청 많고 그걸 어떻게 사람들이 습득하는지가 진짜 중요하거든.
음, 음, 중요하지.
그래서 그런 거 좀 이렇게 어, 생각하고 있어. 더 apply를 해야지.
음,
일 apply를 해서 이제 인터뷰를 연습을 좀 많이 해서 스테이블한 인컴이 필요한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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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치.
<laughs> 음, 음, 음.
어, 중요하지. 어,
다른 건 하나 있다면 한번 말해보는 건데, 아, 나, 나의 스스로 비즈니스를 해볼까?
음, 음,
라는 생각? 아이티 컨설팅 쪽으로 내 스스로 비즈니스를 해볼까? 라는 그런 생각?
음,
음. 내가 되게 오랫동안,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해왔으니까 자신감은 은근히 있는 <laughs> 콘텐츠에 대한 건데, 조금 더 획기적인 아니면 조금 더 실험적인 그런 콘텐츠를 좀 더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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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우킴두잇 채널을 어떻게 하면 더 발전해 나갈 수 있을까?
음.
뭐 예를 들어서 스트리트 인터뷰 같은 거.
어, 사장님들 인터뷰도 예전에. 어,
어, 맞아. 인터뷰를 해서 좀 그분들의 스토리를 조금 더 알고 싶은 것도 있어.
음,
어, 그 스토리를 이렇게 알아보고 그것도 이렇게 공유할 수 있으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.
음, 음,
그지? 어, 마지막은 좀 최근 들어서 이제 또 시간적으로 여유가 많으니까 아, 홈카페를 좀 더 하고 싶다.
음, 음,
이렇게 친구들 몇 명 부르는 게 아니고 진짜 친구들 많이 불러서 홈카페를 하면서 이렇게 좀 대접할 수- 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들어. 어. 아, 방금 또 생각난 건데 그 구독자 이벤트, 구독자들이랑 만나서 이야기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도 들어.
음. 어, 어, 그렇네. 댓글?
어, 예전에 그런 댓글들이 있었어.
어, 맞아.
한번 만나서 뭐 커피 이런 식으로 해요 이런 식으로.
음, 만나서 얘기를 나눠보는 것도 우리 채널의 방향이라든지 우리 채널의 어떤 느낌?
어, 응, 응, 응,
음, 그런 것들을 좀 더 알 수 있지 않을까.
응, 응. 그치.
어, 또 제삼자의 시선으로 봤을 때 중요하지.
맞아, 맞아. 어, 왜냐하면 우리는 이렇게 우리가 재밌다고 올려도 <laughs> 다 남들이 안 재밌을 수도 있어, 그치?
음, 그치. 보통은 그렇지.
어. 결론적으로 우리가 재밌어서 하, 재밌자고 하는 거니까.
그게 제일 중요하지.
어.
음,
네. 그래서 아무튼 그 이야기들을 한번 해봤습니다.
네.
네. 어, 아무도 안 물었지만.
<laughs> 아무도 물어보지 않았지만 스스로 준비한 큐 앤 에이.
<laughs> 어, 안물안궁. <laughs>
나 김승혜 맞지? <laughs> Extrovert지. 나 김혜준이지.